음, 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말파 상대할 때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어차피 굴렁쇠를 계속 맞는데 재생의 바람이 더 좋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일반적으로 일 레벨 재생의 바람이, 그러니까 처음 재생의 바람 한번 맞아봐야 효과가 한 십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뼈방패는 아마 맞으면은 삼십칠 정도의 효과가 있어요.
그거 좀 따가울 거야.
그래서 맞아보면 알겠지만 처음에 한 대 맞을 때부터 이미 재생의 바람 세 번은 발동시키는 효과라서
하나, 둘, 셋, 넷.
삼십오구나. 죄송합니다. 평타를 때렸어야 되는데 방금. 아예 숨으려고 하다가
Yes,
보통 이런 유형은 사 레벨 때 킬각 무조건 난다.
출동 준비 완료.
이 정도로 라인 푸시가 되고 하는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이런 코스라면은 무조건 사 레벨 킬각인데,
퍼스트 블러드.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여기서 이제 뽀삐가 봐주냐 안 봐주냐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Yes, sir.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죠, 형님들? 그냥 이거는 사실 좀 공식에 가까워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냥 보고 따라 하시면은 그냥 일 킬 먹고 시작합니다.
더블 킬.
이제 이런 스토리에서 상대방이 정글이 삼 레벨 오는 경우가 있고 안 오는 경우가 있는데, 오는 경우는
보고 드립니다.
우선은 피해줘야 돼요. 피해주거나 나를 때릴 수가 없는 조합일 때가 있어. 말파, 앨리스 같은 걸 때가 있는데, 그런 걸 때는 그냥 부시에 숨어서 상대방 시간 날리게 하면 돼요.
신속히!
근데 말파는 맨날 이래, 맨날. <laughs> 진짜 농담이 아니고 농담이 아니고 맨날 이래, 맨날. 라인전은 착취가 제일 쉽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보고 드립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때리면 안 되겠다. 음, 때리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헛, 둘, 셋, 넷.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통 이제 요 타이밍 때가 내가 포션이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될 때가 있거든요.
더블 킬.
이거는 근데 서서히 밀고 집 가면 됩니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헛, 둘, 셋, 넷.
여기서 집 한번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 뭐냐 이거 흡수의 시선? 요거랑 포션 하나 사오면은 이 다음 타이밍부터는 절대 안 지는데, 이제 이 다음 타이밍은 말파가 육 레벨이라 그 다음부터는 상대방 정글 위치 찾는 게 되게 중요하지.
곧 다가올 거야.
일반적으로 라인전을 좀 좋게 해도 육 레벨 이후에 뭔가 갱당하면서 좀 망하는 티모들이 있거든. 그러면 궁 썼네?
보고 드립니다.
그러면 뭐 나는 thank you지 뭐. 음, 나는 뭐 이제 죽을 일이 없지 이제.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카타가 와가지고 궁극기를 잘 빼줬다 야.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출동 준비 완료.
타워 칠 때 그 숫자 일 번 키 옆에 있는 특수키 누른 다음에 치시면 돼요.
출동 준비 완료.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여기까지만 하고, 한 번 더 할까? 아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블루 들어가자. 음, 들어가니까 같이 들어가 줘야지. 킨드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먹어라. 음. 저거 먹으라 냅두고.
신속히.
왜 뒤로 뺐냐면은 이왕 한번 딜교할 거면은
됐어.
치랑 같이 딜교하려고 했거든요.
날 지나칠 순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아쉽다 친구야. 조금 네 피지컬을 믿고 했던 건데.
됐어.
물결 누리고 때리면은 다른 게 안 찍혀. 그냥 그 근처에 대충 찍어도 챔피언만 찍혀요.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아이, top 라인도 안 좋은데. 괜히 했네. 괜히 했어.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일 번이 이 키가 있잖아. 일 번 옆에 요 키가 있어. 요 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 키 누르고 그냥 찍으면 돼.
지금이야. 아, 출동 준비 완료.
지금 이 타이밍 원래 조금 균열 나왔어야 되는데.
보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신속히.
요럴 때는 타워랑 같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랑 같이 뭔가 맞는 그런, 그런 그림만 아니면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미드가 조금 거시기 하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건 집에 갈 거 그랬대. 뭐 이런, 이건 죽어야지 뭐. 음, 어쩔 수 없다. 아, 균열이 천오십 원이라 조금 욕심낸 건데 괜히 욕심냈네. 말파는 궁 썼고. 근데 티모 대 말파 구도에서 이렇게 가끔씩 주는 거는 뭐 괜찮아요 솔직히. 채굴하면서 죽는 거니까 지금은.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출동 준비 완료.
요 다음에는 내셔 가고, 그리고 삼 코로는 밴시 가면 돼요. 게임은 백도만 하면 돼. 그리고 그래야 되는 게임이고 어쩔 수 없이 이런 건 봐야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직히 카타 였는데
보고 드립니다.
근데 그냥 먹었어 내가. <laughs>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우와! 하나, 둘, 셋, 넷.
오늘 방송을 되게 늦게 켜가지고 뭐 아직도까진 아닙니다 솔직히. 신발을 뭐 갈지 좀 고민했는데 그냥 헤르메스 가야겠다. 아리 때문에 안되겠네 다른 것보다.
넷 살.
그리고 보통 이제 티모랑 말파랑 이런 식으로 조금 게임이 가고 계속 가면은 씨에스 차이가 계속 벌어지거든요. 말파는 좀 받아먹기도 하고 저기 라인 클리어가 되게 느리기 때문에
신속해.
나중에 약간 합류해서 다녀야 되는 그런 게 있어. 티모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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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도 되는데. 음.
이거 좀 따가울 거야.
아, 확실히 균열이라 라인 클리어 오지 느리네.
이거 좀 따가울 거야.
음, 지금 단계는 한타도 이길 것 같긴 한데 한타 하는 게 괜찮으려나?
출동 준비 완료.
아무리 봐도 쟤들이 조합이 좋아 보이는데.
보고 드립니다. 왼손이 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한타 이기기 되게 힘들어 보이는 조합인데 싸우니까 또 아직까지 이기긴 하네. 쟤들이 좀 많이 못 커서 그런가? 네, 똑바로 하고 있구만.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Yes, sir.
이번 게임 아까 템트리 말했잖아. 일 코어 균열, 이 코어 내셔, 삼 코어의 밴시.
보고드립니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학살 중입니다.
Yes, sir.
아, 아깝다. 평타 한 대만 더 쳤으면 죽이는 건데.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리 궁 뺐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 균열 갔을 때 광전사 가는 거는 별로냐고?
더블 킬.
뭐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하는 사람도 실제로 있어. 근데 저는 보통 약간 안정적인 걸 지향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내가 스킬을 맞을 수 있을, 맞을 수도 있고 피할 수도 있잖아. 대부분 나는 게임을 할 때 맞는다라고 가정하고 해 게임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둘, 셋, 넷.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밀어야 돼 말아야 돼. 내가 돈이 너무 많은데 지금.
신속히.
리안드리랑 균열 차이를 물어보시는데, 말파는 리안드리를 가게 되면은 내가 굴렁쇠를 맞았을 때 피가 따라요. 피가 딸면은 이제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을 줘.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러니까 균열을 가게 되면은 상대방이랑 그냥 대치를 했을 때 그냥 계속 팰 수가 있거든요. 근데 리안드리는 몇 대 맞다 보면은 집을 가야 돼. 어차피 말파는 쉴드가 계속 찰 거 아니야.
보고드립니다.
그럼 나는 뭐가 차냐고. 안 차잖아. 뭐 이럴 때 유지력이 필요할 때 가는 겁니다. 근데 뭐 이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대부분의 경우는 다 내셔 먼저 가면 돼요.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존야는 안 가요. 이번 게임은 밴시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떤 이미 그걸 먹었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신형이 그냥 죽고 시작했기 때문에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죽는 게 맞지? 그쵸? 쟤들이 별로 느리긴 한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이거 버섯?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또? <laughs> 나야나님 안녕하세요.
마무리.
이거 먹고 용까지 먹으면 되겠다. 미드 일 차로 밀고. 음.
출동 준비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신경 좀 더 빨리 썼으면은 됐을까?
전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돈이 너무 많은데? 사천 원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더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까진 좀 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깼나? 포기한 것 같기도 하고. 깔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하, 역시 말파이트는 쉽구만. <laughs> 근데 그거 아십니까? 말파가 그 내가 팔 년간 계몽 활동을 하고 있거든. 티모네 말파한테 절대 지지 않는다는 거를. 근데 늘상 사람들은 맨날 진다고 생각해. 그래가지고 이게 유튜브에다가 말파이트 영상 올리면은 말파이트가 조회수가 꽤 잘 나와. 어, 그래가지고 역시나 압도적인 딜량. 승급전이네.